나 가야지.
그럼 나 네 차 타고 갈게.
예, 이튿날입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 둘째 날이에요.
아, 춥다. 어, 지금 멀쩡하시네요.
저는 숙취가 없으니까요.
아, 건강하네요.
그럼요, 젊거든요.
어디 갔지?
아직 이십 대거든요. 아직 이십 대거든요.
하나 저번에
해장하러
얘네도 차를 틀었네.
쌀국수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주차 어땠지, 얘네들?
자, 우리는 봉평까지 와서 막국수를 먹지 않고 쌀국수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자, 얼마나 맛있는지 기대가 됩니다.
얼마나 맛있는지 기대가 되고요.
어제, 어제 숙취 괜찮으신가요?
아, 숙취가 좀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쌀국수로 해장이 돼야 돼요.
아, 있어요. 역시.
중요한 것은 고수나물입니다. 요즘 고수가 비싸서 많이 안 준단 말이죠.
아, 저는 고수 별로 안 좋아해서 괜찮습니다.
<laughs> 제가 좋아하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고수 진짜 이만큼 줘. 달라.
아우, good, good.
야, 이거 뭐네? <laughs> 여기다 주차할 걸 그랬네?
그러니까 여기 여기 좋아해.
아, 여기다 주차할 걸.
이 주차할 데가 있는 것 같은데?
베트남 쌀국수.
들어가 있네. 뭐야 여기.
일행이에요.
아니야.
형, 형 속보 있어요.
뭐 속보가 뭔가.
그냥 자냄 자냄.
맛있겠다.
배고파요.
네. 뜨거운 저 어떻게 손을 손등을 잡으시지?
원래 요리하는 엄마들은 뜨거운 걸 모른다 그랬어.
난 느껴지던데?
엄마가 아니잖아. 엄마세요?
우마이.
애, 아이가 있으세요?
아이 있잖아.
야, 스키장 이틀입니다. 마지막
왜 안 탔는데
오늘
날이에요.
힘들까요?
뉴페이스가 합류했거든요.
아,
물고기가 합류했습니다. <laughs> 과연 과연 저기 물을 얼려놓은 저곳에서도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을지 오늘의
뭐야 이거. 뭐야 물고기.
활발하게, 활발하게 움직이겠죠.
관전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저 아직이요.
나는 피해갈 수 없단 말이야.
예, 리프트에서 만난 사람들.
두 번째 날입니다. 아, 예, 여기 아라씨 계시고요.
안녕하세요. 보디, 보, 보린이에요. <laughs>
아, 예, 보더시죠. 프리다이빙 강사님이시죠?
네. 네, 물에서만 강합니다. <laughs>
어, 왜 약한 모습을 보여?
어, 나 이렇게 아라쌤 나약한 모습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아, 눈에도 강해지겠습니다.
이거 하나만 좀 잡아줘.
이거 인터뷰인가요?
장갑 좀 끼. 네? 아, 그럼요.
인터뷰인가요?
제가 편집해가지고 유튜브로 올립니다.
어, 우와.
<laughs>
나 끝까지 다 내려가? 아까 내려갔던 데까지.
아니, 중간 슬로프까지.
어? 끝까지.
끝까지 내려가나요?
누구 말이 봐, 누구 말 들어. 끝까지 아까 우리 처음에 슬로프 탈 때, 탈 때까지?
어제 술을 그렇게 먹더니.
이세범 양? 숙취가 있나요?
머리 아파요.
머리 아파요?
네. 저 빨리 해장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해장하면서 해장술 드시나요?
네.
아, 네?
<laughs> 이하라 씨의 명랑한 대답이었습니다.
누나!
왕멍 생겼습니다.
어, 살아 계신가요?
네? 네, 아직까지요.
말하는 거 보니 죽진 않았네. <laughs>
이겨내, 이겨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살아 계신가요? 다음에 또 오실 거예요?
대답 못하는.
어, 왜 대답이 없으시죠? <laughs> 이제 안 올 거예요?
야, 정민아! 야, 정민아!
어제가 힘들어요? 오늘 힘들어요? <laughs> 괜찮으신가요?
네.
역시 운동인, 체력인.
대신 술이 약해요. 아, 술. 숙취가 심해요, 숙취가.
진규 형 어디 갔어? 괜찮으세요? <laughs>
<laughs> 내가 어? 괜찮아.
살아계세요?
좋아요.
살아계세요? 아, 정말 행복한 거 맞죠?
행복합니다. 아, 네. 아.
대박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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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크 칠 뻔했다. 너 보험 처리 받으려고 그러고 있지? <laughs>
바뀌고 있었는데. 아, 아쉽다.
백미키에 바꿀라 했었죠?
좋은 걸로. 고고.
어,
어, 예.
보드 끝!
<laughs>
퇴근 고! 다들 오빠는 유튜브에 다 너무 좋아해.
일로와.
진심이야 다.
일로와.
밀어, 밀어. 끊자, 끊자. 밀어. 포기하지 마. 누나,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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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온다, 온다. 밀어. 앞발에 무게중심 줘. 그렇지. 밀어. 다 왔어. 다 왔어. 할 수 있어. 밀어. 하지만 아무도 가서 안 도와주죠?
잘하네. 할 수 있다.
밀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아이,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했어. 수고했어. 재밌다.
아라쌤 어디 갔어? 아라쌤.
여기.
아, 왔어? 아, 고생하셨습니다. 어, 이거 미야코지마 마지막 다이빙 했을 때 그땐데?
와, 퇴근이다! 여기서 뒤로 이렇게 하면
아, 흰색 공둥이씨. 아, 이거 노딱 맞는 거 아니야?
아니 아까 시엄마가 팔로잉 해주는데 엉덩이가 너무 새하얀 거야. <laughs> 너무 넘어져가지고. 어.
저 다음에 또 오십니까? <laughs>
다음에 내년에 약속 있어.
아, 진짜?
미리?
아, 약속 있어.
와, 이틀 동안 진짜 원 없이 탔다. 자, 끝.
퇴근.
어? 또 오실 건가요?
아, 짜증나.
어, 왜요? 어, 또 안 오세요?
약속 있어.
어제 아직 얘기 안 했는데.
아, 스키가
우와.
어, 그래서 미나가 이렇게 잡고 왔어. 스키를.
아, 진짜요?
어.
뭐, 제가 이따 잡고 탈게요.
남자끼리 여자끼리 안 논다 해서 남자는 좀 더 큰 거 줬던데.
어.
아, 진짜?
이쪽 인원이 많으니까
이게 더 커?
네. 어?
저희가 더 잘 먹어.
거기는 뭐 아홉 거기에 더 많으니까 큰 건 아예 되겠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아, 마지막 날 아침입니다. 아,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아침부터 어줍잖게 공감해주시는 척을 해주셨는데 난 이래서 F들이 싫어. 신랑도 결국 다 떠넘기고 간 거야.
양 뜯어 먹어? 어머, 어머, 어머. 어, 뭐야?
자, 저희는 양떼 목장을 가고 있습니다. 날이 너무 추워요.
어머, 고양이가 개 많아. 어? 근데 저거 누가 버린 거 같은데?
제 렉돌 짭돌 아니야? 편한 세상이네.
어, 잠깐만. 익숙한 그 냄새인데?
자기랑 털이 비슷하다.
물렸어. 나랑 똑같이 팔이. 엎드렸으면 못, 못 알아보겠는데? 어, 잠깐만, 똑같은데? 똑같은데 이거?
딴 데 또 가보자.
대화 시도 중.
일로 와봐.
오, 온다. 오!
응. 혹시 양이세요?
십새끼.
간식. 산책.
간식. 일로 와봐.
간식.
열심히 먹고 있네.
근데 여기 거의 강아지야. 강아지.
어, 얘도 눈 이상하게 생겼네. 염소랑 눈 똑같네.
저기 같이 가다 오자.
오, 오, 씨, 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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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눠줄라 했는데. 응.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두 개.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두 개면 돼.
응.
어? 곤충 약간 맛있는 냄새 나는데?
언니, 언니.
우와, 적극적이야.
우와,
오, 오, 오,
오.
우와, 우와, 우와,
잠깐만, 무서운데?
무섭다.
오,
야.
아, 야.
오, 오,
자, 기다려.
간식.
오,
손.
올,
오.
오. 너 왜 이렇게 욕심내? 그래도 덩치가 크구나. 아, 진짜 같다. 어머, 어머. 이빨 너무 무서워.
이것도 먹어? 무서워, 천천히.
해줘봐, 나 찍어줄게.
야, 줘봐.
야, 똑바로 찍어줄 거면은.
나 찍어줘.
오! 아니 너무 어 이거 이거 찍어줘. 야, 이거 찍어줘. 오빠 이거 찍어야 돼. 봐봐.
먹고 싶죠? 오씨.
어, 야.
먹고 싶죠?
야, 얘 아까 다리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니, 아까 이렇게 다리 이거 한 번만 보여줘. 귀여워.
어, 뜬다 뜬다. 오, 찍어 찍어.
먹고 싶죠? 오씨.
아, 저 다리 걸친 게 너무 웃기네.
아, 천국의 계단.
죽을 것 같은데.
아, 포토존으로 사진 찍게. 내 차림이 너무.
여기와 어울리지 않는 차림.
우리도 눈꽃 가디건 입고 올 걸.
아씨.
야, 도토리 있어 이게?
이겨내, 이겨내. 담 넘어. 월담해.
나 너무 추운데?
미안해.
겨울이잖아.
아씨 갑자기. <laughs> 진짜 월담하는.
어? 하지만
우린 나가죠?
또다시 월담을 해줘.
아, 하산하고 있습니다. 날이 너무 춥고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온도는 그렇게 낮지 않은데 바람이 많이 불어서 추운 것 같아요. 카메라 잡고 있는 이 손이 너무 차갑지만, 자, 앞에서 누구 하나 넘어져주면 재밌을 것 같은데. 어, 남들은 데이트하러 왔지만
언니, 썰매 타러 가자.
나는 바라클라바 썰매가 어딨어?
썰매 타러 가자.
아, 병천이 그거, 그거 뺏기는 거 찍었어야 되는데.
아씨.
그러니까 항상 유튜브를 아니
여기 오는 길에
맞아, 썰매 타는 데 있더라.
어.
얼음 썰매?
아니 몰라, 튜브 썰매.
아니 튜브 썰매.
튜브 썰매?
무슨 썰매?
튜브 썰매.
드론 뺏기 류병천.
찍고 있는 거 맞아?
어.
드론 주세요.
들어주세요.
성함이요?
유병찬이요? 아, 또 있어요? 갖고 온 사람이?
많아요.
아, 그래요? 나 같은 사람이 많구나.
<laughs> 드론 찾았습니다. <laughs>
아, 잠깐, 나 화면에 비친 내 모습이 너무 추한데?
어 뭐야 강아지. 깜짝 놀랐네.
우와.
깜짝아.
안녕, 안 춥니? 얘는 안에 있고 얘는 왜 밖에 있어?
넌 너무 커서 그래.
어, 아, 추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먹고 가기?
먹고 가자. 어머야, 미안. 안녕.
커피 드실 분 누구예요?
저요.
나는 복숭아 아이스티.
저도 아이스 아메리카노요.
아이 에이디 먼저, 티 먼저.
복숭아 아이스티.
아, 나 바닐라 라떼 아이스로.
음료에 있어 아이스티.
복숭아 아이스티 하나.
마셨어. 지금 복숭아 아이스티.
하고 형 뭐야?
바닐라 라떼 아이스.
바닐라 바닐라 라떼.
어, 먹을 거 없어? 먹는 거 아니야?
자기는?
저도 아.
누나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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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누나 얼죽하네. 근데 강아지도 엉덩이 두들기는 거 좋아해?
좋아요.
아, 그래?
그러면 총 다섯 잔?
어, 먹는 거 아니야?